대중교통을 무제한 이용할 수 있는 기후동행카드가 출시된지 한 달이 돼가고 있는데요. 서비스 개시 이후 하루 이용자가 최대 29만 명을 기록하는 등 지속적으로 증가 추세라고 합니다. 서울시가 새학기를 맞아 청년 맞춤형 할인 혜택을 추가로 적용하기로 했습니다. 이상범기잡니다.
무제한 대중교통권 기후동행카드 출시 한 달 만에 청년권 요금제가 신설됩니다. 대학생과 사회 초년생들의 교통비 부담을 덜어주겠다는 취지입니다.
대중교통들의 이용 편의를 증진하는 부분이라고 생각됩니다. 기존에 이용하시던 청년들의 경제적인 부담을 절감하고 그로 인해서 청년들의 승용차 이용을, 자가용 이용을 대중교통으로 유인하기 위한 정책이다.
기후동행 청년카드는 기본 5만 5천원, 기존 가격보다 7천원 저렴합니다. 대상은 청년의 법정 나이인 19세부터 34살까지입니다. 출생 연도로 보면 89년생까지 할인을 받습니다. 청년 할인은 이달 26일부터 시범 기간을 거친 후 7월부터 본격 시행합니다. 시범 기간에도 할인을 받을 수 있지만 사후 환급 방식이 적용됩니다. 절차는 기존 일반권을 이용한 뒤 7월에 청년 할인을 신청하면 일괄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단 매달 환불 없이 이용해야 합니다. 시는 이 사업을 위해 예산 360억 원을 추가 마련할 계획입니다.
7천원 할인 금액 보조가 250억 원 정도의 예산이 연간 소요될 것으로 예상되고 또 청년층의 신규 구매에 따른 발생 비용이 약 100억, 108억 원, 100억 원 조금 넘는 금액으로 발생이 될 것으로 예상돼서 350억 원에서 60억 원 정도.
본 사업이 시행되는 7월부터는 청년권 카드가 별도로 출시, 판매될 예정입니다. 한편 기후동행 카드는 지난달 판매 개시 이후 현재까지 약 43만 장이 팔렸고 이 중 20, 30대 구매 비율은 50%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이상범입니다.